아실 뻔했네.
뭐지 이 코트는?
물 짚고 오는 아니고. 아, 안녕하세요 여러분. 어, 오늘 뭐 연탄 갔다 오신 분들 복장이 단단한데 오늘?
아, 네.
좋아요 좋아요. 어땠어요 연탄?
아, 뭐
재밌었어요.
재밌었어.
재밌었어요? 다행이다.
찍을 수가 없는데?
힘들었어요? 뭐 했어요? 연탄 나르기 한 거예요?
네.
어, 힘들었겠다.
이천사, 이천사백 장.
다음번에 나이도 해.
다음에 저 하고 싶어요.
어 진짜 잠깐만 이거를
오.
나도 나도.
이걸 이렇게 받으면 안 되지.
아니, 아니 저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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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래 아니 저는 원래 그거 저 끼고 가고 싶었는데 약간 끼기빠빠 느낌이어가지고
한 명 울고 있는데. 아이 뭐
아.
약간 그래가지고 일부러 안 간 거예요. 그러면 다음엔 다 같이 멤버들 다 같이 한번
저 헤어져 줄 건 조금 옆으로 낮추고.
어 좋, 좋지.
오.
하면 너무 너무 오케이.
좋, 좋지.
다음에 다 같이 좋은 좋은 일이잖아요.
오케이. 그럼
같이 하면은 하면 너무 좋을 것 같은데?
저번에 등산보다 더 힘들 수도 있어.
네?
등산보다 더 힘들 수도 있어.
마을 하나 다 놀려.
아 그래요?
완전체에다가 단짝을 다 올리면 마을 하나 다 놀릴 수 있어.
아, 나 할, 나 할 수 있어. 나는 그런 거 좋아해. 나 할 수 있어.
오.
네가 두 배 열심히 하면 저기는 네 배 열심히 해야 돼.
오케이. 단짝들이 힘들어져.
<laughs>
오케이. 아, 진짜요?
아이 그럼 공산대 뭐.
아, 그래요? 다행이다. 아, 여러분, 오늘, 아, 오늘 두 번이나 넘어질 뻔했어. 심지어 제 발에 걸려서. <laughs> 바보, 바보같이. 제 다리에 걸려서 넘어질 뻔했어요. 저 이제 이천십구 년 마지막 공연이 내일이에요.
어.
아, 다들 한 해 마무리 잘 하세요.
어 뭐야 이게 지금.
뭐 할 거예요? 마지막에?
언니 생각.
거짓말. 거짓말. 다들 뭐 할 거예요?
나이 생각해야지.
진짜요?
몰라 일출 보러 가야지.
일출 보러 갈 거예요?
가야지.
아, 나도. 네? 아, 연기대상 봐야죠. 세상에 봐야죠. 저는 연말에 저 산이나 갈까요? 해보러.
뭐 한다고요? 나 못 들었어. 뭐 한다고요?
잘, 잘 못 들었음.
아니, 아니, 안 그래도 어제 하나 언니가 인스타에
산에 가면.
산 간다고?
올렸더라고요. 하나 언니가 인스타에
아.
일출 한번 가야지.
올렸더라고요.
카톡 하는 거.
근데 일출은 어디 가서 봐야 돼요?
여, 여러 개 여러 군데.
동해로 가야지.
동, 동쪽 가야지, 동쪽.
동해.
동쪽으로 가야지.
동해로 가야 돼요?
아니면 서울에서 높은데 남산타워 이런데.
아니야, 서울 내에서도 산봉우리도 올라가면 다 보여.
아, 그래요?
갈 거면 힌트 주기.
안돼 안돼 안돼.
아, 위험해요, 위험해요. 진짜 나.
힌트 잘못 찾다가 사람들 모인다 이거.
맞아. 맞아, 맞아. 아, 산 가가지고 봐야 되나? 해 일출을 한번 봐야 되나 생각하고 있는데 생각만 하고 있어요. 실천을 할지 모르겠어요.
생각만 하자, 생각만.
그리고 엄마랑 데이트하기로 했고 그거밖에 계획이 없어요.
아이돌이요. 말아도 모르실걸요?
그리고 나서 새해 시작하는 날 오프닝 공연 있어야지.
와, 일월 일일 일일 공연!
어, 일월 일일날 공연 있어?
예. 일월 일일 공연.
어.
어.
와우.
어, 휴일 아니었어?
아, 그럼요. 미미 언니 생일인 거 알죠?
누구지?
알죠, 알죠.
누구지?
미미 언니 생일, 생일,
일월 일일이 아마 금요일이.
너무 잘 되니까 뭐.
미미 언니 생일 준비하느라 바쁘겠네요, 아주들.
끝나고 나영이도 미미 그러는 거 아니야? 야, 축하 안 하냐? <laughs>
아, 미미 언니, 미미 언니 생일은 기억하고 있어요. 왜냐면 미미 언니가 제 생일날 뭐 제일 먼저 축하해줘가지고.
어.
오.
하하하하.
<laughs>
다들 뭐, 그래서 뭐 할 거예요? 연말에? 학원 가요?
오.
맛있는 거 먹으러 가야지.
맛있는 거 뭐 먹을 거예요?
파스타.
어, 맛있겠다. 나 파스타 좋은데.
스파게티.
고기 먹었어?
슬슬 고기요?
슬슬.
아육대에서 받은 거요?
어.
먹었죠. 이미
어.
오.
먹었죠.
이미 먹었.
이미 먹었구나.
이미 먹었죠. 아육대 언제 하지?
일월 이십, 이십오
설날
구정에 하지 그지?
일?
이십삼 일.
설날에 하나?
일월 이십오 일인가 그러던데.
구정. 구정에.
아, 아 진짜요? 일월 아육대도 봐야 되고 세정이 미나 연기대상 연예대상도 봐야 되고 바쁘네. 다들 연말에 연예대상이랑 연기대상 챙겨보세요.
설 때 또 공연할까요?
가요대상에서 보고 싶은데.
설때 공연할까요?
구정에? 응. 또 있을까요?
빨간 날?
응.
모르겠어요. 아직 스케줄 못 받아서.
나 연휴 때?
네. 아, 연휴 때는 가족들이랑 보내고 여기 오지 마세요, 여러분. 가족들이랑 보내는 게 중요하다고, 진짜로.
나 올 것 같은데.
가족들이랑 오면 돼. 아니.
아, 만약에 가족들이랑 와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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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오케이. 가족들이랑 오면 thank you.
오.
저희 이동할게요.
가족들이랑 아, 포토타임, 포토타임 한 번만, 포토타임 한 번만, 포토타임 한 번만.
이동하겠습니다. 호텔 한번.
자, 여기서부터 하나, 둘, 하나, 둘, 뭐 해야 되지? 이렇게 해야 되나? 야, 여기 하나, 둘, 셋, 하나. 여러분, 새해, 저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연말 잘 마무리하시고, 어, 연말에는 내일은 제 마지막, 이천십구 년 마지막 공연이 있고, 세정이 연기대상, 케이비에스 연기대상이 있고, 미나 엠비씨 연예대상이 있습니다. 기억하세요.
네, 이동할게요.
아셨죠?
네.
안녕, 감사합니다. 먼 길 와주셔서.
이동할게요.